What's up, guys? 버프성입니다. 자, 오늘은 간만에 동기부여 컨텐츠를 한번 찍어볼게요. 혹시 여러분들 누군가가 여러분들한테 실제 나이보다 훨씬 어려 보인다 라고 어, 말을 한 적이 있나요? 어떤 사람은 사실은 이십 대인데 사십 대처럼 보이고, 또 어떤 사람은 시간이 지나도 늙지 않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만약에 누군가가 당신한테 어 당신은 실제 나이보다 되게 어려 보이네요 라고 말했을 땐 그거는 그냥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는 거. 그 안에는 숨겨진 이유가 있고 단순히 어떤 유전자나 뭐 피부관리 때문만이 아니에요. 그 비결은 훨씬 깊은 곳에 있다는 거. 바로 당신의 심리, 그리고 당신이 지금까지 걸어온 삶의 과정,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는 태도, attitude에 뿌리가 내려져 있다고. 젊음을 유지하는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특정한 심리적인 특성을 갖고 있어요. 오늘 근육시 스타일대로 여섯 가지로 그 비결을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number one, inner child. 내 안에 살고 있는 child. 진짜 미친듯이 빨리 늙는 사람들은 대개 inner child를 죽인, 없애버린 사람들이 많아요. 뭔 말이냐? 나이가 먹, 나이를 먹더라도 뭔가 장난스러움을 유지하고 호기심이 많아, 웃음기가 많고 그런 부분을 살려두고 있느냐 아니면 없애버렸느냐. 이거는 남성성, 상남자, 뭐, 뭐 alpha male 이런 얘기를 할 때 그런 얘기를 하는 공간에서 자주 보이는 현상인데요. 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나이가 많고 또 그렇게 겉으로 늙어 보여. 왜 그럴까? 너무 그 남성성이라는 추구하는 가치를 위해 뻣뻣해지려고 하고 그 내면에 있는 inner child를 억누르려고 해. 마치 그게 남성성에 방해가 된다는 그런 생각으로 진지하게만 보이려고 한다죠. 한, 나이만큼 혹은 그것보다 더 늙어 보이는 거야. 그렇지만 오해를 하면 안 돼요. 어린아이처럼 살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백 퍼센트 that you have to be a man. 진짜 남자가 돼야 되지만 언제 진지해야 되고 언제 또 강인한 그 남성의 모습을 보여야 되고 언제 또 냉정해야 되는지 컨트롤 할 수, 할 수 있어야겠죠. 때로는 진짜 냉혹해질 수 있어야 되고, 그렇다고 해서 안에 있는 inner child를 죽일 필요는 없어. 남자가 되기 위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남성성을 maximize 하기 위한 모든 걸 다 하세요. 그렇지만 그 후에 reconnect your inner child. 왜냐하면 그런 장난기가 많고 창의적이고 호기심이 많은 그런 부분들을 다 버리고 나면 당신의 얼굴은 그렇게 굳어질 것이고 에너지는 사라지고 인생에 색이 없어질 거라고. Nobody wants that. 어떤 할아버지들은 늙고 짜증만 내고 생기가 없고, 그런 반면 어떤 할아버지들은 여전히 눈빛이 살아있고, 저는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레이저가 있다고. 그리고 그 사람의 존재감만으로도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그런 에너지를 발산을 하는 거예요. 차이는 뭐야? 결국엔 한쪽은 내면의 아이를 죽였고 그 다른 한쪽은 살려줬다는 거지. 자, 두 번째, number two, purpose. 이거는 누구도 동의하지 않을 수 없을 거예요. 남자를 진짜 남자답게 하고 가장 살아있게 만드는 게 뭐예요? 목적이야, 목적. 삶에 있어서 목적의식. 당신의 목적이 무엇인가? 이 목적은 이 남자로서의 젊음을 지켜준다고.
나는 목적이 너무나도 뚜렷하고 너무나도 많아. 해야 될 것도 너무 많고 나는 그것들을 매일매일 점검하고 살아요. I'm always full of energy. 여러분들이 느끼는 것처럼 항상 눈빛에서 빛이 나고 파이팅 넘치고 내가 쉬고 있더라도 나는 그 purpose를 쫓고 있는 거야. 무조건 일만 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방향성의 문제야, 방향성. 단지 내가 지금 쉬고 있어도 미친 듯이 일을 안 하더라도 하루 종일 뭐 잠도 안 자고 일하는 소리가 아니라 그렇게 하지 않고 있더라도 그 방향을 위해서 충전을 하고 갈 연료를 준비하고 있다. 또 연료를 태우고 있다. 이게 중요하다는 거지. 목적이 없는 삶만큼 더 허무한 건 없어. 남자가 자기의 목적, 미션을 쫓는 일을 멈추면 you know what chases you? 뭐가 당신을 쫓을 줄 알아요? Death will chase you. 이거는 그냥 철학적인 말이 아니라요. 과학적으로 증명이 돼 있어. 여러 연구에서 은퇴와 사망률 사이의 관계를 조사했어요. 충격적으로 조기 은퇴를 하는 사람들이 수록 사망할 위험이 높아지고 특히 이거, 이런 현상들은 남성들한테 많이 벌어져요. 이 사람들이 일을 딱 그만두는 순간 더 이상 아무도 날 찾지 않고 무필요한 존재로 자기 스스로를 느끼기 시작한다고. 아침에 일어나도 어디 갈 데도 없고 수행할 뭔가 미션도 없고 지금까지 나를 앞으로 나아가게 했던 목적과 뭔가 도전과 뭐 미션 이런 것들이 다 없어지니까 정신과 육체가 소위 썩기 시작하는 거예요. 결국 그냥 과거에 갇혀 살고 소위 귀신 같은 존재로 남는다고. 그래서 많은 남자들이 은퇴를 함과 동시에 급격하게 늙는 거예요. 마땅히 늙을 나이가 돼서 늙은 게 아니라 그냥 앞으로 나아갈 이유를 잃었기 때문에 급격하게 늙어가는 거라고. 이런 말이 있어요. 남자는 두 번 죽는다. 심장이 멈출 때, 말 그대로. 살아갈 이유를 잃었을 때. 남자는 결국엔 더 이상 내가 뭔가 쌓아 올릴 게 없으면 그냥 늙어요. 그렇지만 우리만의 목적을 찾을 수 있다니까. 뭐가 됐든 간에 찾으라고. 나한테 맞는. 자, 제가 쓰는 방법 중에 하나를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Shower method. 샤워를 할 때는 어때요? 핸드폰 없잖아. 갖고 있을 수가 없지. 물에 젖으니까. 그리고 내가 샤워할 때 누가 들어와요? 안 들어오잖아. 혼자 하잖아 그냥. 혼자만의 공간이라고. 그리고 네이키드. 다 벗고 있잖아. 그러니까 뭔가 나 스스로한테 집중할 수 있는 공간이야. 내 마음은 완전히 그냥 모든 그 밖에 외부의 그런 요소들로부터 자유로워져요. 그 순간 스스로한테 물어보세요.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뭐야? 사회가 나한테 말하거나 주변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내가 원하는 게 뭐냐고. Whatever, 뭐가 됐든. 진짜 자기가 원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라고. 당신한테 진짜 중요한 거야. 샤워하는 동안에 완전 날 것 그대로거든. 그래서 날 것 그대로의 어, 당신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 따뜻한 물은 몸을 이완시키고 몸이 이완이 되면 도파민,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도파민, 요새 도파민은 창의성과 문제 해결에 직결이 돼. 그래서 그런 경험 있어요? 샤워하면서 진짜 갑자기 어? 이거다. 바로 그런 이유예요. 의식적으로 생각하지 않았던 것들에 대해 깨달음이 막 다가오는 거야. 자신의 생각을 한번 들어보세요. 그리고 진짜로 마주해. 사회가 뭐라 하든 무시하시고 그냥 그 자기만의 박스를 체크를 하라고. 과하게 고민하지 마세요. 목적은 한 번에 다 안 드러나요. 구체적인 생각은 한 번에 다 드러나지 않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겉에 층만 보일 거야. 뭐 강렬한 욕망. 계속 팔로우, 따라가 보세요. 그 밑에는 또 다른 층이 있을 거야. 그 뒤에는 더 깊은 이유가 보일 거야. 내가 진짜 왜 뭘 쫓고 싶은 것인지. 그냥 당신의 목적을 찾아가겠다는 생각으로 하세요. 계속 하다 보면 점점점 어느 방향으로 더 깊은 이유가 보일 거야. 내가 진짜 왜 뭘 쫓고 싶은 것인지. 자, number three, humor. 어떤 사람은 삼십 대에 들어서자마자 진짜 무슨 한 세 번 이혼하고 뭐 전쟁터에 나갔다 온 사람처럼 보여요. 지금 어떤 사람은 십 대 때의 모습을 대체로 유지를 해. 그 차이는 뭐다? Sense of humor. 웃음은 여러분 단순한 그 재미가 아니라요, 노화를 막는 무기야, 무기. 가볍게 웃어 넘기고 사소한 일에 스트레스를 안 받는 사람들일수록 젊음을 유지해요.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스트레스가 사람을 늙게 만들기 때문에 그래요. 역시나 또 이건 과학적인 증거가 있어. 만성 스트레스는 뭐를 분비시키나요? 운동하는 사람 아시죠? 코르티솔, 스트레스 호르몬이지. 그거는 우리 면역 체계를 악화시키고요, 노화를 가속시킨다. 하지만 유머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도파민을 높이며 에너지를 지켜준다고. 여러분들이 아는 진짜 가장 웃긴 사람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보통 그런 사람들이 동년배 사람보다 훨씬 젊어 보이지 않아요? 좀 웃으세요. 내가 웃는다고 해서 될 일이 안 되거나 안 될 일이 더 안 될 일은 없다. 지금 당장 힘들더라도 웃고 웃으면서 다음 스텝을 준비를 하자. 모든 상황에 진지하고 무겁고 막 stressful하고 할 필요는 없어요. 받아들이는 거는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다고. 얼마든지. 그게 마인드 컨트롤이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광대 마냥 막 웃고 다니라는 소리는 아니야. 제 유튜브 영상에서도 심오한 얘기를 하고 뭔가 동기부여, 자기개발, 운동을 통한 자기개발 아시죠? 제가 또 약간 좀 하드코어하게 하는 것도 있잖아요. 그러는 와중에 저는 웃긴 것도 많이 찍어. 그렇게 하는 것들을 보셨을 거예요. 왜냐? 그냥 가는 길에 좀 웃자고. 좀 웃지도 못하고 인생을 살면 얼마나 stressful한 인생이겠어. Number four, unworried. 걱정이 없다. 가장 여러분 빨리 늙는 방법 중에 하나가 걱정하면서 사는 거야. 매일 온갖 그 건강 집착에 빠져가지고 막 수천 개의 영양제를 먹고 막 다 챙겨 먹고. 근데 실제로 보면 정작 그런 사람들 어떻게 보여? They're weak. 완전 허약해, 빈약하고 허약해 보이잖아요. 실제로는. 참 그게 아이러니지. 아무리 깨끗한 식단을 하고 완벽한 수면 습관을 지키고 가장 건강한 생활을 하더라도 항상 이 사람이 걱정 속에만 살고 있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왜? 진짜 당신을 죽이고 있는 건 뭐다? 스트레스니까. 걱정, 걱정 스트레스니까. 반면 가장 강하고 활력이 넘치는 남자는 그 모든 건강에 집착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저 같은 사람들은 I trust my body, 나의 몸을 믿고, 물론 건강한 생활을 최적화시키는 건 좋고 좋은 일이고 그 자체로서 노화를 늦출 수 있어요. 그렇지만 걱정과 두려움에서 모든, 이, 이 모든 것들을 바라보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야. 실제 건강과 거꾸로 가기 마련이다. Number five. Guilt-free living. 죄책감에서 자유로운 삶. 걱정, 안 좋은 식단, 뭐 수면 부족, 뭐 알코올 중독, 흡연보다 더 당신을 갉아먹는 게 있어요. 당신 스스로 하는 후회. 자기 얼굴에 후회를 그리고 사는 사람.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자기 과정에서 인생의 무게를 얼굴에 짊어지고 있는 사람들. 쉽게 얘기해서. 후회는 여러분 무게야, 무게. 그 무게를 오랫동안 짊어질수록 얼굴은 무너진다. 후회는 당신의 에너지를 빼앗고요. 정신을 괴롭히며 당신을 과거에 가둬둔다고. 죄책감과 후회는요, 아무 쓸모가 없어. 다시는 이거를 반복하지 말라는 신호일 뿐이야. 느끼고 배우고 내려놔. 안 그러면 당신을 육체뿐만 아니라 정신과 이 온갖 영혼까지도 다 썩게 만들 거야. 저 역시 후회는 없나? 나도 후회 있어요. 그리고 과거에 대한 뭔가 나름의 죄책감이 있을 수 있고, 스스로에 대한 죄책감, 삼자에 대한 죄책감, whatever. 그렇지만요, 스스로 용서하고 내 스스로 용서를 해야지. 누가 용서하겠어? 내 스스로를 먼저 용서를 해야지. 그러는 순간 가벼워지는 거예요. 일 단계는 나 스스로 용서를 해야 된다고. 괜찮아. 돌아보고 배우고 내려놔. 스스로를 두 번 심판하지 마. 첫 번째 심판했을 때는 배움이지만 그 이후에 또 심판을 한다고 했을 땐 이거는 그냥 자기 혐오, 고통을 주는 행위밖에 안 돼요. 자, number six. Surround yourself with positive people. 긍정적인 사람들을 주변에 두어라. 자, 모두가 알아요. 우리는 에너지는 어떻게 된다? 전염이 된다. 생기가 넘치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그런 에너지를 실제로 발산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세요. 한계를 보는 사람보단 가능성을 보는 사람들. 당신을 성장할 수 있게 실제 자기들도 성장하려고 도전하는 사람들. 맨날 이렇게 찌들어 있고 불평하는 사람보단 웃고 꿈꾸고 무언가 목적을 갖고 밀어붙이는 사람들, 자기들의 삶을 사랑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함께 하세요. 당신의 인맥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해요 한다고 생각하세요. 나약하고 부정적인 사람들하고 있으면 당신은 그들의 에너지를 흡수하게 될 거예요. 반면 강하고 긍정적으로 사는 사람들과 있으면 그 에너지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흡수하게 될 거예요. 여기서요, 수천 명의 친구는 일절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제대로 된 한 명이면 충분해. 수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잘못된 환경에 갇히는 것만큼 남자를 빨리 늙게 하는 건 없어. 그리고 올바른 동료만큼 우리를 젊고 강하고 추진력 있게 번영하게 만드는 건 없다고요. 만약에 지금 그런 친구들이 없다면 기다리지 마시고 찾아, 찾아 나서세요. 그럼 어떤 마음을 가짐을 가져야겠어요? Love your life. 삶을 사랑을 해. 자기 삶을. 내 인생을 사랑하는 태도. 우리는 그거를 잘 몰라. 내 삶에 대한 사랑, 애정을 갖는 순간 그 역, 마음 역시 전염이 돼요. 그렇게 함으로써 좋은 주변 사람을 끌어당긴다고. 인스타 뭐에 있는 그 페이크 인플루언서들 에너지 낭비하면서 실제가 아닐 수 있는 사람들하고 비교를 왜 하세요? 왜 당신이 저런 사람들처럼 저러지 못했다고, 저런 삶을 살고 있지 않다고 스스로 애정을 하지 못할 망정. 우리는 다 살아있어. 이게 뭔 뜻이에요? 자기 개발에는요, 결승선이라는 건 없어. 누구나 언제 끝나는 그런 결승선이라는 거는 엄밀히 따지면 없어요. 그냥 우리 인생이 다하는 날이 결승선인 거야. 쉽게 얘기하면 결승선보다는 좀 과정을 좀 소중하게 여기시고요. 지금 이 과정을 할 수 있다는 거, 우리 삶이 살아있다는 거에 좀 감사함을 느낄 필요가 있어요. 이런 태도들은 여러분이 상상하지 못했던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좋은 기운들이 들어오게 하고, 좋은 에너지들이 들어오게 하고, 좋은 일들이, 소위 축복들이 벌어질 수 있게 끌어당기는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요. 자, 여기까지 당신이 당신의 나이보다 젊어 보이는 여섯 가지 숨겨진 비밀, 이유 찍어봤어요. 네, 처음에 말했듯이 이 근본적인 이유는 단순한 유전자나 원래 젊다거나 아니면 피부 관리를 대단히 잘한다거나 그런 이유가 아니에요. 그것보다 훨씬 더 깊고 명확한 이유들이 있으니까, 과학적인 근거가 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영상을 보시고 한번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시고, 이거에서 제가 오늘 여섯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자기 삶에 적용을 한번 해보세요. 당장 뭐 거르지 마시고 뭐 한 번만 해보고 끝내지 마시고 한, 한 달만 진짜 미쳤다 생각하고 어, 우리 인생에 한 달이 얼마나 빨리 가, 그렇게 생각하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고 나서 변화가 일어나는지 체크를 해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Stay young and stay active and stay energetic and stay positive. Alright guys? Peace!